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기초 일본어 문법 오늘 34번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것은요, 바로 희망 표현에 대한 것을 공부할 것입니다. 희망 표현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공부할 텐데, 자, 오늘 먼저 첫 번째 시간은 동사의 희망에 대한 것을 공부하고 싶어요. 동사, 역시 어려운 품사, 동사입니다. 자, 이 동사의 희망 표현을 나타내주고 싶을 때는 뭐뭐고 싶다라고 하는 말의 해석을 가지고 있는 何々たい라고 하는 말이 필요합니다. 이 たい라고 하는 것을 조금 설명을 드릴 테니 잘 들어보십시오. たい의 품사는 조동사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조동사. 조동사라고 하는 품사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동사는 절대 혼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우리 조동사 배운 적이 있습니다. 무엇을 배웠는가 하면 です라는 조동사 배웠어요. 공손의 조동사죠. です가 혼자 쓸 수 있던가요? 명사에 붙이거나 형용사에 붙이거나 나 형용사에 다를 띄어낸 어간에 붙이거나 이렇게 붙이는 게 です입니다. 조동사 또 하나 배운 게 있습니다. ます라고 하는 조동사, 뭐뭐입니다, 습니다 이런 조동사 배운 적이 있습니다. 역시 그 녀석도 혼자서 못 쓰죠. 그래서 ます 앞에는 동사를 붙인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조동사는 절대 혼자서 쓸 수 없다. 아무리 혼자서 말을 해도 의사소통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たい라는 말은 아무리 혼자서 たい, たい 이렇게 말해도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없다. たい는 반드시 동사와 붙어야 희망을 나타내는 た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동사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까? 아무데나 내가 붙이고 싶은 데나 붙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디다가 붙여야 되는가? 바로 요 자리에 たい라는 말 앞에 붙는 것은 동사의 ます형에 붙이셔야 됩니다. 제 이 그 영상을 하나도 빠짐없이 순서대로 쭉 들어오신 분이라면 동사의 ます형이다 라고 하게 되면 무엇을 말하는지 금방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동사의 ます형이란 동사를 일단 ます형으로 고쳐주십시오. 그리고 ます를 띄어낸 앞에 거 부분, 그것을 우리는 동사 ます형이라고 합니다. 그 동사를 고쳐주고 ます로 고치고 ます를 떼어낸 앞에 부분, 이렇게 매번 말하려니까 귀찮잖아요. 그래서 동사의 ます형은 그렇게 부르기로 우리끼리 약속을 정하는 겁니다. 문법, 법이잖아요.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たい는 어디다 붙인다? 동사 ます형 たい. 어디다 붙인다고요? 동사 ます형 たい.
어디다 붙이는지를 모르면 그 조동사 기억하고 있어 봤자 아무렇게 써먹을 데가 없어요. 어디다 붙이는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문법 공부하고 있는 것이죠. 조동사의 두 번째 특징은 조동사는 언제나 그 모양대로 그대로만 사용할 수 없다. 조동사 두 번째 특징, 활용을 가지고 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조동사의 특징, 절대 혼자서 사용할 수 없다. たい라는 조동사, 동사 ます형에 붙인다. 두 번째 조동사의 특징, 그 모양 그대로만 사용할 수 없다. 조동사 활용할 수 있다. 그런데 たい라고 하는 조동사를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맨 끝에 글씨가 무엇으로 끝났죠? 이로 끝났죠. 이로 끝나는 품사는 무엇이 있습니까? 형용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たい는 정확히 말하면 형용사의 희망형 조동사라고 불러주는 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문법이 다예요. 이제 문장으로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疲れましたね. 피곤하군요. 이거 과거 시제로 해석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피곤하군요. 少し休みたいです. 자, 기본형은 休む 쉬다라고 하는 동사. 1그룹 5단 동사죠. 빨리 ます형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休みます. 자, ます 앞에 休み. 그리고 ます를 띄어내고 ます가 있던 자리에 たい. 이로 끝나는 형용사니까 です 붙입니다. 休みたいです. 休みたいです. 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손체가 되지요. 少し 조금 약간. 疲れましたね。少し休みたいです。疲れましたね。少し休みたいです。 피곤하군요. 조금 쉬고 싶습니다. 이게 바로 동사 희망 표현입니다. 두 번째 문장. 早く友達に会いたいです. 자, 会いたい 기본형은 会う 만나다라고 하는 1그룹 5단 동사. ます형으로 고쳐주세요. 会います. 자, ます 앞에 会い 그리고 たい会いたいです.会いたいです. 만나고 싶습니다. 라는 말이 되고요. 이 만나다라고 하는 동사는 앞쪽에 조사 に라고 하는 조사를 동반해서 누구누구를 만나다, 何々に会う,に会う. 예, 빨리 친구를 만나고 싶습니다. 早く家族に会いたいです. 빨리 가족을 만나고 싶습니다. 早く恋人に会いたいです. 빨리 애인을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会いたいです. 만나고 싶습니다. 이게 바로 희망, 동사의 희망 표현입니다.
예문 하나만 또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新しい車が買いたいです。新しい車が買いたいです。新しい 이로 끝나는 형용사, 명사 바로 수식할 수 있죠. 새 차가 買いたいです。買う, 사다라는 동사입니다. ます형 고쳐주세요. 買います. 자, ます 앞에 買い, 買いたいです。新しい車が買いたいです。新しい車が買いたいです。새 차가 사고 싶습니다. 희망 표현입니다. 형용사 같이 생긴 조동사의 꼴을 보여준 것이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들으셨죠? たい라고 하는 말은 희망의 조동사, 생긴 것이 형용사를 닮았기 때문에 형용사 부정할 때 어떻게 부정하던가요? 맨 끝에 있는 이라고 하는 어미를 무엇으로 바꿔요? く 그리고 ありません. 何々くありません.ありません 대신에 뭐도 사용할 수 있죠? ないです 라는 말도 붙일 수 있죠. ないです와 ありません은 같은 말이다. 何々くないです.何々くありません.結婚する.する는 3그룹 동사입니다. 불규칙입니다. します. 자, ます 앞에 し 보이시죠? 그래서 ます형으로 일단 고쳐야 됩니다. 結婚します. 결혼합니다. 結婚したいです. 결혼하고 싶습니다. 結婚したくありません. 결혼하고 싶지 않습니다. あまり 그다지 별로. 今は 지금은. 今はあまり結婚したくありません。今はあまり結婚したくありません. 지금은 별로 결혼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지금은 아직은 그럴 마음이 생기지를 않았다라는 느낌이겠죠. 이렇게 형용사의 부정을 빌려다가 쓸 수 있는 희망의 조동사 이로 끝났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또 하나 예문. 先月 지난달. 会社を辞めたかったですが. 자, 기본형은 辞める가 기본형입니다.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죠. 먼저 희망형으로 바꿔주세요. 辞めたい,辞めたい, 그만두고 싶다. 이로 끝나는 형용사의 이를 이번에는 뭐로 바꿔줬죠? かったです 이렇게 바꿔줬어요. 이게 무슨 시제예요? 형용사 과거 시제. 앞쪽에 先月 지난달이라는 명사와 합쳐졌으므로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가라고 하는 조사 붙었죠? 뭐뭐지만, 뭐뭐 다만. 지난달에 회사를 그만두고 싶었습니다만.
그만두지 못했다는 소리죠. 先月会社を辞めたかったですが、先月会社を辞めたかったですが 다시 한번 先月会社を辞めたかったですが 지난달에 회사를 그만두고 싶었습니다만 뒤에는 점점점 그만두지 못했습니다. 今はあまり結婚したくありません。今はあまり結婚したくありません。 지금은 별로 결혼하고 싶지 않습니다. 今は何も食べたくありません。今は何も食べたくありません。 지금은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습니다. あまり勉強したくありません。あまり勉強したくないです。 별로 공부하고 싶지 않습니다. 新しい車が買いたいです。新しい車が買いたいです。 새 자동차가 사고 싶습니다. 먼저 희망에 대한 표현들은 아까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크게 세 가지로 나눌 것입니다. 오늘은 먼저 동사의 희망, 무엇을 가지고 만든다고요? 희망의 조동사 たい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만든다. たい는 동사 ます형 반드시 연결시켜야 됩니다. 오늘은 동사의 희망 표현 たい를 가지고 만드는 거 가지고 요걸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희망 표현을 가지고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요것만 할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